안녕하세요. 나도한국어 김도윤입니다. 지난 시간까지는 한국어로 불평할 때 사용하는 표현들을 배웠어요. 자, 그럼 친구의 불평을 들었다면, 그리고 그 불평이 나 때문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맞아요. 친구에게 미안하다고 말해야겠죠? 그런데 여러분은 사과할 때 어떻게 말하나요? 미안해, 죄송합니다 라고만 말해도 상대방의 기분을 풀어줄 수 있을까요? 이번 시간부터는 한국어로 사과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표현들을 배워볼 거예요.
언니.
어, 왔어?
어, 언니 미안해. 오래 기다렸지. 아, 주말이라 길이 너무 막혀가지고.
괜찮아.
아니야, 진짜 미안해. 다음엔 더 빨리 나올게.
그래, 그래. 다음에 또 늦으면 나 그냥 간다.
양혜 씨, 약속 시간에 한 시간이나 늦으면 어떡해요? 은미 씨와의 약속에 지각을 한 양혜 씨가 어떻게 사과했나요? 먼저 길이 너무 막혀가지고 하면서 자신이 늦은 이유를 설명하고 있어요. 이렇게 아, 어, 가지고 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사과하는 이유를 말할 수 있어요. 상대방에게 민폐를 끼쳐서 사과하게 되는 경우 그런 상황을 만들게 된 이유를 설명해주면 상대방이 조금 더 나를 이해해 줄 수 있겠죠? 이렇게 사과의 이유를 설명하는 또 다른 표현으로는 길이 막혀서 늦었어. 늦잠을 자는 바람에 준비를 못했어요. 공부하느라고 전화를 못 받았어. 와 같은 표현이 있어요. 그런데 한국인은 이유를 이야기할 때 문장을 끝맺지 않는 경우가 있답니다. 방금 전 상황에서 양혜 씨가 길이 막혀가지고 라고만 말한 것처럼요. 또 양혜 씨는 다음엔 더 일찍 나올게 라고 말하면서 이런 일을 다시 만들지 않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. 이렇게 다시는 안 늦을게, 다시는 까먹지 않을게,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 와 같이 미래에 비슷한 일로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들지 않겠다고 약속하면서 사과할 수 있어요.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가지고 연습해 볼게요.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
학교 시험 때문에 과외 숙제를 못 했다.
아, 그래요? 아, 그럼 어쩔 수 없죠. 다음엔 꼭 해오세요.
오늘은 이유를 설명하면서 사과하는 방법을 배웠어요. 한국어로 사과할 때는 미안해 라고만 말하는 것보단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된 이유를 함께 설명해주면 상대방을 조금 더 납득시켜줄 수 있답니다. 오늘 배운 표현을 한번 실제 상황에서 사용해보세요. 조금 더 한국인처럼 말할 수 있을 거예요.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표현을 사용해서 사과하는 방법을 배워볼게요. 모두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!